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1월 20일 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영하 13도, 14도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는데 막상 바람이 많이 불진 않아서 달리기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무엇보다 오래간만에 또 야구 잠바를 입고 나와서 그런지 더 따뜻하게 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오랜만에 카본화 하나를 영입을 했습니다. 오사카 마라톤이랑 동아 마라톤 그때 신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샀거든요. 잠깐 보여드리고 오겠습니다. 뿅! 오래간만에 러닝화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아식스의 메타스피드 스카이 도쿄 제품이거든요. 한국에서는 제 305 사이즈가 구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뉴질랜드에 계시는 허니런 러닝 유튜버님께 진짜 완전 부탁 부탁 드려서 어렵게 구한 제품입니다.
자, 오클랜드의 타카푸나에 위치한 슈사이언스입니다. 좀 빼고. 야, 빨간색이 예쁘죠.
빨간색이 제일 예뻐요.
신발 자체가 이쁘기도 하고 가볍기도 해서 저한테 안성맞춤 카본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생각한 것보다 여기가 되게 낮다? 라는 생각이 들고, 와, 그리고 이 midsole이 이렇게까지 두껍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드네요. 바닥은 전작이랑 크게 차이 없고 한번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는 305 사이즈 기준으로 197g이 나갑니다. 와, 확실히 가볍긴 가볍네요. 그리고 제가 이 전작인 아식스의 메타스피드 82 제품이 있었거든요. 그 제품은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작인 메타스피드 스카이 82 제품입니다. 오, 이 제품이 제가 이번에 산 도쿄 제품보다 더 무겁게 나가네요. 이것도 진짜 가볍다고 느꼈는데 오히려 이 신발이 조금 더 무겁습니다. 한번 옆에 놓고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FF 터보 플러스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FF 리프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 도쿄라고 써 있고 얘는 아무것도 안 써 있고요. 신발끈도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갈퀴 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디테일하게 똑같이 되어 있네요. 약간 뒤에 midsole이 생긴 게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많이들 신는 알파플라이가 있잖아요. 그거는 얼마나 무게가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알파플라이 3 제 레이싱화는 270g이 나갑니다. 와, 거의 100g 정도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200, 한 60g 정도 차이 납니다. 뭐 크다면 크고 작으면 작지만 저 같은 헤비 러너에게는 아무래도 가벼운 신발이 더 좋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아식스 메타스피드 도쿄 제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요한 건 이 신발이 나한테 잘 맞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그 전작인 메타스피드 스카이 8을 신고 풀코스를 나가보진 않았거든요. 좀 신발이 타이트한 느낌이 있어서 괜찮네요. 요 정도로 남습니다. 여유있게 남아서 딱 좋을 것 같아요. 어우, 좋다. 그리고 오른발, 제가 또 오른발이 살짝 크거든요. 저번에 나이키 매장 가서 보니깐요, 이 카본화를 사시는데 약간 딱 맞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취향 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풀코스엔 뛰다 보면은 아무래도 발이 부어서 살짝 크게 신는 게 좋긴 합니다. 저도 지금 보시면 이 정도로 남거든요. 좀 큰 거 아니야? 좀 많이 큰가? <laughs> 그래도 300 사이즈는 좀 타이트한 게 있어가지고 이 정도로 구매하시는 게 발에 물집도 안 잡히고 괜찮습니다. 각자 본인에 맞게 신는 게 좋지만 저는 요번 사이즈는 완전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좋다, 좋아. 좋네. 그럼 다시 달리는 영상으로 뿅!
이상 어렵게 구한 아식스의 메타스피드 도쿄 제품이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영하 10도 이상으로 떨어진다 그래서 지레 겁을 먹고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바람이 안 불어서 그렇게 덜 추웠던 것 같습니다. 안 추운 건 아니었어요. 그래도 오늘도 저는 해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